<clears throat> 네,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<clears throat> 소다입니다. 오늘은 바로 아이고 아이고 오늘이 빼빼로데이잖아요. 그러니까 빼빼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아, 볼 건데 이거는 오리지널이고요. 오리지널. 네, 오늘은 오리지널하고 어, 딸기를 만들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이쪽에 딸기가 둘 다 없어가지고 딸기가 없어가지고 그냥, 그냥 뭐 할 수 없이 이거하고 딸기를 할 거예요. 일단 이거는 예시작이라고 보면 되시고요. 이렇게 잠깐 세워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초점 좀 맞추겠습니다. 초점이 안 맞춰지니까 한 개로 더 이렇게 초점이 진짜 자동적으로 맞춰지는 거라서 저는 반짝 미니님께서 가지고 있으신 그런 폰을 갖고 싶은데 윈 윈인가? 일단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 만들 거고요. 일단 준비물은 천사점토, 어, 그 다음에 빨간색 물감이란다. 황토색 물감, 초코색 그런 거, 고동색 물감, 핑크색 물감, 어, 그 다음에는 섞을 것, 섞을 판 준비해주세요. 네, 저 준비 다 하고 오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목공풀 준비해주세요. 네, 전체 샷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할 때. 네, 일단 먼저 천사점토 제가 이게 조금밖에 없는데 친구가 준다고 했어요. 좀, 좀 미니로 만들 거라서. 아, 그리고 빼빼로가 이렇게 누우면 굳으니까, 아니, 누우면, 누우면 바닥에 다 묻고 이렇게 마르면 종이 안 떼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딱 세울 만한 그런 고정할 것 준비해주세요. 네, 저는 이만큼, 전 두 개 분량입니다. 오리지널 하나, 딸기 하나. 네, 이 정도 여기에 황토색으로 염색해주고 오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다 섞었고요. 이거를 두 등분 길쭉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, 몰라서 아 진짜 막막하네요 진짜. 이 정도면 되겠지. 됐어. 아, 두 개 분량이 나오겠구나. 아, 딸기 두 개, 오리지널 두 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냥 한 조각으로 하니까 너무 좀 허전할 것 같아서 허전할 것 같아서 일단 이거 다 만들어주고 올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해주고 왔고요. 제가 아까 전에 말 안 한 이유는 그 뭐였지? 잠깐 그냥 명상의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걸 가졌어요. 그냥 뭐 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냥 막 뭐 뭐 뭐 이렇게 했는데 말이 안 튀어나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아 그런데 지금 지금 너무 목이 아파. 요 <clears throat> 목이 따끔따끔 막 갈라지는 그런 건 아닌데 뭐가 찌르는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나온 것을 이렇게 막 붙여줄 거예요. 이거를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고 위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이렇게. 이 천사점도 이렇게 굳어야 되는데 굳어야 되는데 저는 안 굳은 상태로 있습니다. 이렇게 막 발라주세요. 펴 발라주세요. 펴서. 오늘 빼빼로데이라서 그래요. 제목은 빼빼로데이 기념 빼빼로 만들기.
근데 꽤 이상하다. 저는 좀 예쁘게 나올 줄 알았는데 별로 저 마음에 안 드네요. 제가 원하던 거는 이런 게 아닌데 그래도 괜찮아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아이고, 하, 받칠 것은 뭐, 뭐 이거 말고 잠시만요. 이런 거에 목공풀. 그런데 아, 걸쳐 놓을 수가 없겠다. 내 생각이 좀 이상했네. 이거 어떡하지? 이거를 이렇게 세울 수도 없잖아. 어, 어떡하지? 음. 아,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, 근데 초코가 좀 약해요, 지금. 약해가지고 좀 더 진하게, 진한 모드로 갈 거라서 저는 좀 달콤하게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, 왜 이리 얄미워? 이거 다 해주고 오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네. 이제는 이거 나머지는 제가 해줄게요, 그냥. 그리고 이걸 제가 보관하는 방법이 생각났는데 갑자기 랩에 보관하면 될 것 같아요. 랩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깔아가지고 그 위에 올려놓으면 음, 괜찮을 것 같아요. 랩에는 안 붙으니까, 안 붙을 것 같으니까, 안 붙는 게 아니라. 일단 빠이!